안녕하세요, 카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월요일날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날 저녁부터 화요일, 수요일까지 해서 장염이랑 몸살이 좀 세게 왔어요. 그래가지고 한 이틀 동안 거의 죽어있다시피 누워있었는데, 물론 회사는 또 그 와중에 출근을 하고 뭐 화요일날에는 너무 몸이 좋지 않아서 조퇴를 하긴 했지만, 아무튼 그렇게 이틀 동안 쓰러져 있다 왔는데 그것 때문에 영상 업로드가 좀 늦어졌습니다. 원래 바로 올리려고 했는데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점 죄송하고요. 자, 일단은 제가 원래 영상을 뭐 리셋 그쪽으로 좀 올릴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마침 또 한정 제작이 이렇게, 아, 지룡수정에 요즘 이거, 아, 이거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기사단의 장비. 아, 이것도 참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제가 이것도 한번 다른 거 하지 말고 지룡이 수정이랑 요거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본 캐릭터는 초의 보루로 놔두고 부캐릭들 먼저 들어가서 한번 조지고, 안 되면은 본 캐릭으로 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이, 두 번 할 수 있네. 자, 깔끔하게 저는 다른 분들이 뭐 이렇게 일찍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고 확률이 되게 좋지 않다고 들었는데, 저는 깔끔하게 한 방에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갑니다. 제발! 오! 아, 잠깐만.
Nope. Nope.
야, 이거 어떤 새끼. 아니, 두 개를 동시에. 야, 내, 내 나랑 같은 타이밍. 저, 저, 아. 네, 괜찮아요. 다른 캐릭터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나랑 같은 타이밍에 저렇게 가져가는 거 말이 되나? 어, 이것도 역시 이만 개 있네요. 갑시다. 제발!
Nope.
아!
Nope.
씨. 아, 제발. 뭐, 솔직히 두 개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딱 하나만 좀 성공했으면 좋겠거든요. 갑시다. 제발!
Nope. Nope.
아우! 하나쯤 뜰 때 됐다. 자, 이제 하나 뜰 때 됐다. 뜰 때 됐다. 떴다, 이 자식!
Nope. Nope.
아우, 씨. 자, 이쯤 되면 하나쯤 나올 때 되지 않았나요? 아까 두 개 더블로 나오신 분도 있는데. 자, 이제 떴다. 제발! 성공! 오케이!
Nope.
그렇지! 아, 이 위에 먼저 또 스포당하네. 그렇지. 하나 성공. 야, 이거 실패 많이 하시는 분들 많던데, 아우, 전 하나 일단 얻었습니다. 팔루션 개꿀이죠? 감사합니다. 갑니다. 자, 성공!
Nope.
아이, 개뿔, 씨. 간다! 아우, 자, 일단 부캐 이용해서 하나 만든 거는 일단 이미 이걸로 개이득 상태긴 하거든요.
Nope.
이미 하나 떴으면 개이득이긴 한데, 아, 이거죠. 아, 네 번 이거 본캐 거 별로 쓰고 싶지 않았는데, 아, 저는 쓰고 싶지 않았지만 엔씨 형들이 쓰라고 하니까 쓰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지?
자, 갑니다.
넌 이미 나와 있! 아우, 개같은. 하나 나왔으니까 이제 무조건 여기서 안에만 뜨기만 하면 개이득인데. 아우, 개같은. 한 번만 십 퍼센트인데 제발 형들. 아이씨, 나올 거죠? 이거 남들 다 성공했는데 이거 해줘야지. 제발 제발 성공! 에라이. 자, 그러면 이게 성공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면 경험치 십오 퍼센트 있죠? 뜨면 개이득이거든요. 이거 뜨면 바로, 아, 성공률도 높아요. 그 저번에 작살난 이십 퍼센트보다 훨씬 높기 때문에. 자, 이건 떠 있을 겁니다. 여기라면은 분명히 뭔가는 항상 떴기 때문에. 자, 이게 뜰 겁니다. 자, 사수정. 그렇지! 나이스! 자, 그러면은 이거 얘, 얘 만약에 사 뜨면 사 뜨면 사 뜨면 오 도전 가능해요? 아, 날라갔네. 아쉽다. 아, 그래도 괜찮아요. 사수정 떴어. 와, 감사합니다. 와, 게이득. 기사단 수정 하나에다가 사수정이면은 전 이번 주 한정 제작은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어, 진짜 사수정만큼은 한번 띄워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면 지금 경험치 추가가 몇이, 경험치 추가 백오십오 퍼센트. 아, 본캐릭 경험치 추가 굉장히 달달해졌네요. 아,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강화나 기사단 성공 많이 하셨을 거라고 믿고 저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들 되세요.